제일 장 총칙 제일 조 목적. 법. 이 법은 교육기본법 제십팔 조에 따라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가 장애인 및 특별한 교육적 요구가 있는 사람에게 통합된 교육환경을 제공하고 생애 주기에 따라 장애 유형, 장애 정도의 특성을 고려한 교육을 실시하여 이들이 자아실현과 사회통합을 하는 데에 기여함을 목적으로 한다. 시행령. 이 영은 장애인 등에 대한 특수교육법에서 위임된 사항과 그 시행에 필요한 사항을 규정함을 목적으로 한다. 시행규칙. 이 규칙은 장애인 등에 대한 특수교육법 및 같은 법 시행령에서 위임된 사항과 그 시행에 필요한 사항을 규정함을 목적으로 한다. 제이 조 정의. 이 법에서 사용하는 용어의 정의는 다음과 같다. 특수교육이란 특수교육 대상자의 교육적 요구를 충족시키기 위하여 특성에 적합한 교육과정 및 제이 호에 따른 특수교육 관련 서비스 제공을 통하여 이루어지는 교육을 말한다. 특수교육 관련 서비스란 특수교육 대상자의 교육을 효율적으로 실시하기 위하여 필요한 인적, 물적 자원을 제공하는 서비스로서 상담지원, 가족지원, 치료지원, 보조인력지원, 보조공학기기 지원, 학습보조기기 지원, 통학지원 및 정보접근 지원 등을 말한다. 특수교육 대상자란 제십오 조에 따라 특수교육이 필요한 사람으로서 선정된 사람을 말한다. 특수교육교원이란 초중등교육법 제이 조 제사 호에 따른 특수학교 교원 자격증을 가진 사람으로서 특수교육 대상자의 교육을 담당하는 사람으로서 특수교육 대상자의 교육을 담당하는 교원을 말한다. 보호자란 친권자, 후견인, 그 밖의 사람으로서 특수교육 대상자를 사실상 보호하는 사람을 말한다. 통합교육이란 특수교육 대상자가 일반 학교에서 장애 유형, 장애 정도에 따라 차별을 받지 않고 또래와 함께 개개인의 교육적 요구에 적합한 교육을 받는 것을 말한다.
개별화 교육이란 각급 학교의 장이 특수교육 대상자 개인의 능력을 개발하기 위하여 장애 유형 및 장애 특성에 적합한 교육목표, 교육방법, 교육내용, 특수교육 관련 서비스 등이 포함된 계획을 수립하여 실시하는 교육을 말한다. 순회교육이란 특수교육교원 및 특수교육 관련 서비스 담당 인력이 각급 학교나 의료기관, 가정 또는 복지시설, 여기서 말하는 복지시설은 장애인 복지시설이나 아동복지시설 등을 말한다. 이와 같다. 등에 있는 특수교육 대상자를 직접 방문하여 실시하는 교육을 말한다. 진로직업교육이란 특수교육 대상자의 학교에서 사회 등으로의 원활한 이동을 위하여 관련 기관의 협력을 통하여 직업재활훈련, 자립생활훈련 등을 실시하는 것을 말한다. 특수교육기관이란 특수교육 대상자에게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전공과를 포함한다. 이와 같다의 과정을 교육하는 특수학교 및 특수학급을 말한다. 특수학급이란 특수교육 대상자의 통합교육을 실시하기 위하여 일반 학교에 설치된 학급을 말한다. 각급학교란 유아교육법 제이 조 제이 호에 따른 유치원 및 초중등교육법 제이 조에 따른 학교를 말한다. 제삼 조 의무교육 등 법. 특수교육 대상자에 대하여는 교육비, 교육기본법 제팔 조에도 불구하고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및 고등학교 과정의 교육은 의무교육으로 하고 제이십사 조에 따른 전공과와 만 삼 세 미만의 장애영아 교육은 무상으로 한다. 만 삼 세에서 만 십칠 세까지의 특수교육 대상자는 제일 항에 따른 의무교육을 받을 권리를 가진다. 다만 출석일수의 부족 등으로 인하여 진급 또는 졸업을 하지 못하거나 제십구 조 제삼 항에 따라 취학 의무를 유예하거나 면제받은 사람이 다시 취학할 때 그 학년이 취학 의무를 면제 또는 유예받지 아니하고 계속 취학하였을 때의 학년과 차이가 있는 경우에는 그 해당 연수를 더한 연령까지 의무교육을 받을 권리를 가진다. 제일 항에 따른 의무교육 및 무상교육에 드는 비용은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가 부가, 부담한다. 시행령 제이 조 의무교육의 실시.
장애인 등에 대한 특수교육법 제삼 조 및 법률 제팔천사백팔십삼 호 부칙 제일 조 단서에 따라 특수교육 대상자에 대한 의무교육은 다음 각 호에 따라 차례로 각각 실시한다. 이천십 학년도에는 만 오 세 이상 유치원 과정 및 고등학교 과정, 그리고 이천십일 학년도에는 만 사 세 이상 유치원 과정, 이천십이 학년도에는 만 삼 세 이상 유치원 과정이 의무교육을 실시했다. 제삼 조 의무교육 비용 등 법 제삼 조 제삼 항에 따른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가 부담하여야 하는 비용은 입학금, 수업료, 교과용 도서대금 및 학교급식비로 한다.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는 제일 항의 비용 외에 학교 운영 지원비, 통학비, 현장체험학습비 등을 예산의 범위에서 부담하거나 보조할 수 있다. 제사 조 차별의 금지. 각급 학교의 장 또는 대학의 장은 특수교육 대상자가 그 학교에 입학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그가 지닌 장애를 이유로 입학의 지원을 거부하거나 입학전형 합격자의 입학을 거부하는 등 교육기회 부여에서 차별을 하여서는 아니 된다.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 각급 학교의 장 또는 대학의 장은 다음 각 호의 사항에 관하여 장애인의 특성을 고려한 교육 시행을 목적으로 함이 명백한 경우 외에는 특수교육 대상자 및 보호자를 차별하여서는 아니 된다. 제이십팔 조에 따른 특수교육 관련 서비스 제공에서의 차별, 수업, 학생 자치활동, 그 밖의 교내 활동에 대한 참여 배제, 개별화 교육지원팀의 차별 등 참여 등 보호자 참여에서의 참여, 차별, 대학의 입학전형 절차에서 장애로 인하여 필요한 수험 편의의 내용을 조사, 확인하기 위한 경우 외에 별도의 면접이나 신체검사를 요구하는 등 입학전형 과정에서의 차별, 입학, 전학, 기숙사 입소 과정에서 비장애 학생에게 요구하지 아니하는 보증인 또는 서약서 제출을 요구하는 것, 그리고 학생생활 지도에서의 장애인 차별금지 및 권리구제 등에 관한 법률 제사 조에서의 차별이 있다.